네, 반갑습니다. 더바른TV의 김창희입니다. 저는 부동산 22년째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고요. 지금 본 채널은 부동산 채널입니다. 저는 이제 더바른TV를 3월 1일자로 이제 개국을 시작을 했고요. 그리고 현재 구독자분 1,500분, 그리고 8,000시간을 지금 넘기고 있습니다. 3개월 됐는데 하다 보니까 꼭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빠른 시간 내에 구독자 1,000분과 4,000시간 달성은 많은 시청자분들 그리고 도움 주신 구독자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구독자분들께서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. 얼굴을 좀 공개해 주십시오. <laughs> 얼굴 공개한다는 게 상당히 좀 그렇지만 그래도 마음 먹고 오늘 용기 내서 첫 영상에 얼굴을 공개해 봅니다. 어떻습니까? 제가 바로 김창희입니다. 고향은 제가 충북 충주고요. 지금 서울에서 부동산 더바른 공인중개사무소, 그 다음에 더바른 파트너스, 더바른 투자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어제 또 저한테는 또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쁜 날입니다. 왜냐하면 제가 군 출신인데요. 저희 군 동기생이 고창준 소장이 있습니다. 고창준 소장께서 지금 투스타인데 어제 날로 3스타 수도 군단장으로 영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서울 가까운 데 동기생분들끼리 모여서 박수치고 그리고 너무 기쁘고 그동안 노고에 감사한 의미에서 저희들이 소주잔을 기울인 그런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이 군생활을 한다는 것이 상당히 버겁거든요. 앞으로 더욱더 우리 고창준 3스타 군단장께서는 국방의 의무에 더 책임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해주시고요. 앞으로 더욱더 큰 뜻 펴시기를 기원드리며 앞으로 더욱더 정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고창준 3스타 군단장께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. 화이팅! 네, 이 더바른 TV는요, 부동산 채널로서 제가 이 TV를 처음 시작한 이유는 뭐냐면, 많은 분들께서 부동산을 이제 취득하시거나 거래하실 때 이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숨은 부분인 거죠. 잘못하면은 큰 재산의 손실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.
여러 가지 이제 어려운 문제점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바로잡고 부동산 거래하실 때 큰 어려움이 없도록 하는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는 그런 부분을 영상을 통해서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된다 그러면 부동산 거래할 때 어려운 부분을 좀 쉽게 찾아내서 원활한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. 저희 부동산 더바른 TV는요, 주된 업무는 일단 중개가 주된 업무고요. 빌딩, 아파트, 상가, 토지 전반적으로 다 합니다. 그리고 컨설팅도 합니다. 권리 분석을 많은 분들께서 의뢰를 하시는데 그 권리 분석 의뢰하신 분들한테 저희들이 권리 분석을 만들어서 분석서까지 만들어주는 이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또한 토지 투자, 개발지, 그리고 서울 인근에 있는 돈 될 수 있는 그런 토지도 저희들이 직접 진행을 한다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오피스텔을 이번에 진행을 합니다. 지금 오피스텔 진행을 한번 했는데 지인께서 회사 법인으로 30채를 회사 명의로 해서 이렇게 매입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그 동기생한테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상품으로서는 이제 단기 임대 사업이 있습니다. 이것은 뭐냐 하면 미국식이죠. 요즘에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 무보증 사무실입니다. 그래서 연 12% 확정 금리로 이렇게 해서 투자가 이루어지는 그런 이제 사업이 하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전반적으로 부동산 컨설팅 부분은 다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시행에 필요한 이제 그런 토지도 저희들이 몇 개 중개한 그런 사실도 있습니다. 부동산 TV 채널을 이제 운영을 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. 구독자 100분, 500분, 700분, 이 1000분 모을 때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또 사랑을 가지시고 이렇게 또 채널을 또 찾아주시고 또 구독까지 해주신 여러분들한테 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 부동산 TV는요, 더바른 TV는요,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앞에서 이제 촬영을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 상하 관계가 아니라 같은 파트너십을 이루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동산 업을 제가 이제 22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처음에는 제가 이제 LG화재의 대리 때 저희 매형께서 그 당시 이제 삼성물산 건설 부분에 이제 상무로 계셨어요. 전무로 퇴직하셨는데 예전에 이제 그 한보철강 그게 이제 무너지고 그쪽에 이제 사장으로 이제 가실 뻔했던 이제 그런 분이십니다. 그래서 저희 큰 매형께서 앞으로 이제 부동산 전망이 좋다. 부동산 한번 진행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경기도 시흥에 있는 한국 원스톱 부동산 경매 법인회사에서 제가 처음 권리 분석을 시작한 것이 이 부동산 인연이 됐습니다.
그때부터 부동산 권리 분석을 진행을 했고요. 전국 방방곡곡 안 가본 곳이 없습니다. 전라도, 그 다음에 경상도, 저기 밑에 마산이죠, 옛날에는. 지금 창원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, 그렇게 해서 진행하고 또 고성까지 이렇게 진행하면서 물건을 한번 보고 권리 분석하고 많은 분들께 또 수익을 내준 그런 경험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. 저는 이 부동산 직업을 저는 많이 사랑하고 있습니다. 22년 동안 이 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, 또 기쁜 일, 또 보람도 많이 있었는데, 보람이라는 것은 제가 소개했던, 컨설팅했던 모든 부분이 많은 수익을 얻어서 이렇게 진행됐던 부분이 많은 보람이 됩니다. 그리고 오실 때마다 박카스 한 박스 사갖고 오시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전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분 좋게 생각하고 앞으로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겠다, 이런 마음으로 한번 다짐해 봅니다. 이 업을 제가 하는데 많은 분들께서 부동산 하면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렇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부동산 업을 하시는 분들을 존경합니다. 그리고 그분들이 하시는 이 업이 정말 좋은 직업이거든요. 같은 동종업계에 계신 모든 부동산 업계에 계신 분들한테 제가 존경을 표합니다. 앞으로 저는 이 부동산 더바른 TV의 이 채널을 통해서 목표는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. 지금 많은 중개와 컨설팅, 그 다음에 권리 분석 여러 가지를 해드리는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지만, 더바른 TV를 들어오셔서 앞으로 중개, 그 다음에 토지, 권리 분석, 그 다음에 오피스텔, 그리고 경제 상식, 앞으로 이제 패널들도 모셔서 앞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 라이브 방송도 진행할 목표도 가지고 있습니다. 더바른 TV를 처음 개국하면서 좀 걱정도 있었고 두려움도 있었지만 어느덧 이제 3개월이 지나니까 조금 이제 요령이 생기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업무 보고 아침에 8시에 출근하는데 저녁 보통 한 8시 반에서 9시에 퇴근하거든요. 하루 종일 사무실에서 일만 합니다. 좀 재밌게 없게 사는 한 사람으로서 있었어요. 왜냐하면 직장, 제가 하고 있는 이 직업, 그리고 퇴근하면 집에 가서 컴퓨터를 켜놓고 바둑을 두죠. 제가 바둑 2급을 두고 있는데 그 바둑에 한번 빠져버리면 정말 재미있거든요. 거기서 헤어나질 못했죠. 그래서 바둑 보고 하고, 그리고 주말 같은 경우 시간이 남을 때 제가 이제 매주 이제 등산을 하는데, 설악산 가끔 갑니다. 버스 타고 동서울 터미널에서 설악산까지 가가지고 찜질방에서 자고 새벽에 설악산 산행하고 내려와서 거기 이제 중앙시장 또 먹거리가 많거든요. 그 먹거리에서 맛있는 음식 먹고 그리고 돌아다니다가 또 기분도 좀 풀고 그리고 서울 돌아와서 또 일요일 날 또 다음 날 월요일을 준비하는 이런 생활의 이제 연속이었죠. 근데 지금 이제 바둑을 제가 이제 안 둔 지 참 오래됐는데 바둑 두는 그 시간을 제가 좀 빼서 저녁 시간에 좀 뭔가 저 개인적인 어떤 한테 도움도 되고 많은 분들한테 어떤 부동산 부분에 거래하실 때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좀 해결해 드리고 그리고 부동산의 전반적인 어떤 상식 거래할 때 이제 그런 어려운 부분을 좀 이렇게 만져드리면 구독자분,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 채널을 개국하게 되었습니다. 다소 하면서 어려운 부분도 있고 또 미숙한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메일도 보내주셔서 이렇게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짧은 시간 동안 이제 3개월 됐는데 정말 문의가 많이 오셨어요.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또 메일도 그리고 회사도 방문하셔서 또 그 큰 거래도 이렇게 진행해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. 그래서 3개월 동안 문의 많이 오셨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또 투자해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좀 떨리네요. 이게 저는 연극을 했기 때문에 안 <laughs> 떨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 대학교 다닐 때 극연구회를 좀 했었거든요. 동아리에서. 그때 했던 추억도 있는데 하여튼 카메라 앞에 서는 거는 그렇게 두려운 거는 없습니다. 근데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 조금 긴장도 되고요. 그렇지만 재미있습니다. 이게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하루 일과가 이 유튜브에 조회수라든지 구독은 많이 없으시지만 그렇지만 앞으로 더욱 더 많은 이제 구독자분이 생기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시청 시간 더 많은 이제 문의 상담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럴 때 제가 준비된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다가서야지, 준비되지 않은 모습으로 다가선다 그러면 아이 또 똑같은 채널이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 더욱더 더 공부도 좀 하고 있고요. 또 부동산 서적도 한번 다시 한번 만져보고 있고요. 그리고 나름대로 또 공부하는 그런 모습으로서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.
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영상에 또 어떤 좋은 자료를 만들어 드렸는데 퀄리티가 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기를 제 나름대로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첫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제 얼굴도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이제 화초가 좀 있는데 화초를 상당히 좋아합니다. 아버님이 평생 교편을 잡으셨는데 매일 이제 화초를 이렇게 가꾸시는 모습에 상당히 이제 좋아 보였는데 저도 그 피를 받은 것 같습니다. 상당히 화초를 제가 좋아하고요. 저희 아내가 예전에 태교를 이 화초로 시작을 했어요. 네, 난을 보면서 매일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또 태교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봤습니다. 그래서 이 화초는 저와 이렇게 항상 끊을 수 없는 가까운 거리에 있다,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드리고요. 저는 이제 50대 중반입니다. 지금 아들, 30살짜리 아들 하나 있습니다. 삼성 일렉트로닉스에 지금 연구원으로 있고요. 지금 동탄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이 아들은요, 그냥 아들이 아니더라고요. 저한테는 꿈이고, 그리고 하나의 또 사랑스러운 이 아들을 대하면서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, 이런 모습으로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. 제 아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서 더 좋은 더바른 TV, 좋은 영상, 그리고 고객분들한테, 구독자분들한테, 시청자분들한테 더 좋은, 오늘보다 내일, 내일보다 모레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을 찍어주신 앞에 우리 파트너분께 또 감사를 드리고요. 함께하는, 저 혼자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그런 더 바른 TV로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신 구독자분 그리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. 오늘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베어드리면서 인사를 드립니다. 자, 모든 분들께 늘 건강과 그리고 행복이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바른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나서겠습니다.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